책은 한 사람의 경험과 지식이 읽는 이에게로 흘러가는 어떤 종류의 편지라고 할 수 있겠죠. 한 번도 살아보지 않은 삶에 대한 체험, 혹은 살고 있는 삶에 대한 깊은 공감이 이루어지는 곳. 저자로부터 독자에게 전해지는 책의 소리, 먼 북소리입니다. 먼 북소리 두 번째 소리는 댄 주래프스키의 음식의 언어입니다. 댄 주래프스키는 스탠퍼드 대학의 언어학 교수이자 컴퓨터 공학자로 컴퓨터로 처리 가능한 방대한 언어학적 도구를 이용해 심리학, 사회학, 행동경제학 등 여러 분야를 넘나드는 학제 간 연구를 하고 있는데요. 그가 가르치는 교양 강의 음식의 언어는 칠만 명 이상이 수강한 스탠퍼드 최고의 인기 강의 중 하나라고 하며, 동명의 저서인 이 책에서도 음식과 관련된 언어를 통해 인간의 심리와 사회적 현상에 대한 흥미로운 접근들을 보여줍니다. 오늘은 그중 식당에서 메뉴를 읽는 방법에 대한 인상 깊은 내용을 들려드리겠습니다. 불특정 수식어라 부르는 것을 찾아 나서라. 맛있다처럼 긍정적이지만 모호한 단어, 맛깔스러운, 군침이 도는, 풍미 있는, 아주 맛있는, 짭짤한 같은 단어들, 아니면 굉장한, 훌륭한, 즐거운, 숭고한 같은 단어들을 생각해보라. 이런 단어는 여러분이 곧 먹게 될 음식이 뭔가 특별하리라고 약속해주지만 그 레스토랑은 어떤 실질적인 의무는 지지 않도록 교묘하게 회피하면서 주관적으로 그런 약속을 설정한다. 또 다른 유형은 내 동료 아널드 츠비키가 호소력 있는 형용사라 부르는 것들로 산뜻한, 풍부한, 금갈색, 바삭바삭한, 오독오독한 같은 단어들이 그렇다. 이런 단어의 내용이 전혀 없는 것은 아니지만 어떤 음식이 산뜻한지 아닌지는 각자의 견해에 달린 문제다. 불특정한 언어적 인상을 주입하는 이런 종류의 단어들은 둘 다 더 낮은 가격과 관련되어 있다. 위에서 언급한 요인들의 영향을 배제한 다음 우리는 메뉴에 등장하는 이런 단어와 가격의 관계를 조사해보았다. 식탁에 오른 음식을 두고 맛있는, 맛깔스러운, 굉장한처럼 긍정적이고 모호한 단어가 한 번 쓰일 때마다 음식의 평균 가격은 구 퍼센트 낮아진다. 풍부한, 오독오독한, 산뜻한처럼 호소력 있는 형용사에 관련된 음식값은 각각 이 퍼센트 낮아진다. 우리가 발견한 내용은 인과관계가 아니라 연상에 관련된 내용이다. 말하자면 레스토랑이 실제로 자신들이 어떤 음식을 맛있다고 표현한 횟수를 기준으로 음식값을 매겼는지, 또는 가격을 보고 나서 그 음식을 맛있다고 표현하기로 결정했는지, 아니면 어떤 알려지지 않은 다른 요인을 기준으로 음식 가격과 사용된 언어 방식을 결정했는지는 확실하게 말할 수 없다.
우리가 확실하게 말할 수 있는 것은 오로지 낮은 가격과 표현된 단어가 함께 가는 듯 하다는 점이다. 그럼에도 이러한 상황에 대해 한 가지 가설을 세울 수 있다. 즉, 공허한 단어는 그것이 실제로 어떠한 인상을 주입하기 때문에 낮은 가격과 연결된다고 의심한다는 가설이다. 실제 음식에 뭔가 빠진 것이 있을 때 게나 포터하우스처럼 정말 가치 있는 재료를 대신해 그 음식을 표현하는 데 채워넣는 어떤 것 말이다. 괴짜 경제학을 쓴 스티븐 레빗과 스티븐 더브너는 바로 이 원칙이 부동산 광고에도 똑같이 쓰인다는 것을 보여준다. 그들은 환상적인이나 매력적인 같은 단어가 쓰인 부동산 광고에는 더 낮은 가격이 붙는 반면 단풍나무라든가 화강암 같은 단어가 쓰인 집 광고에는 더 높은 값이 매겨지는 경향이 있다는 사실을 알아냈다. 그들의 가설은 부동산 중개인이 그 집에 어떤 구체적인 긍정적 특성이 없는 부족함을 은폐하기 위해 환상적인 것처럼 모호하고 긍정적인 단어를 쓴다는 것이다. 사실 레스토랑에서 높은 가격과 상관관계에 있는 단어는 환상적인 같은 공허한 단어가 아니라 바닷가재, 송로버섯, 캐비아처럼 가치 있는 내용물을 제대로 묘사하는 단어들이다. 오늘 소개해드릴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듣는 즐거움을 넘어 읽고 사유하는 즐거움을 느끼실 수 있도록 더 다양한 책의 소리를 준비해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